안녕하세요. 명작부동산 심대표입니다. 오늘은 부천 1층 175평 공장임대 매물입니다. 2015년 건축한 건물로 외관도 매우 깨끗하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용 화장실이 있고 1층이라 사용하실 일은 적겠지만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장 내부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출입구는 차량도 진출이 가능한 사이즈이고 공장 층고도 높은 편입니다. 바닥은 에폭시 마감되어 있고 내부 상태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편입니다. 좌측에 기둥은 3개 정도 있고 3톤 호이스트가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낮은 쪽 5.9m, 높은 쪽 6.4m입니다. 위치도 춘의역에서 도보 10분 이내 거리로 지하철 7호선으로 출퇴근하기 좋습니다. 면적은 175평, 전용 면적은 145평 정도이고요. 임대금액은 8,000에 800입니다. 감사합니다.